분명한 것은 법이 허용을 하지 않는, 어, 옳지 않은 돈을 받은 일이 전혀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도 물론 받은 일 없습니다. 나중에 혹시 무슨 정치자금으로 낸 게 있는지 체킹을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저는 거부한다고 이번에는 물러서지 않는다. 거부할 경우에는 우리 민주당이 가진 힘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특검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디어오늘.
특검은 지금까지 제기된 모든 의혹들을 총망라해야 합니다. 대장동 개발과 화천대유에 대한 실체 규명은 물론이고 결과적으로 비리 세력의 종잣돈을 지켜주었던 대통령의 부산저축은행 수사의 문제점과 의혹, 그리고 그와 관련된 허위 사실 공표 의혹에 대해서 조사해야 합니다. 대통령 부친의 집을 김만배의 누나가 구입한 경위 같은 화천대유의 자금 흐름 진술이 갑자기 변경되는 과정에 제기된 조작수사, 허위 진술 교사 의혹도 밝혀야 됩니다. 모든 의혹들을 남김없이 털어낼 좋은 기회입니다. 대통령과 여당이 떳떳하다면 이 특검을 거부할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어, 일단 대장동 관련해서 특검 제안하셨는데 그 구체적인 특검 추천 방식이나 규모 이런 거는 혹시 그 언급이 안 돼 있어서 여당에서 혹시 원하는 방식이 있다면 그것도 역시 조건 없이 수용하시는 건지, 이 질문을 왜 드리냐면은 이게 사실 여당에서는 지금 검찰이 수사를 잘하고 있는데 무슨 특검을 하냐 뭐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어서 뭐, 뭐 조건 없이 혹시 특검 수용하는 건지 뭐 어- 어떤 입장인지 궁금합니다.
구체적 내용은 당연히 여야 간 협상에 따를 테고 공정성을 담보하기 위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방식으로 해야 되겠지요. 네.
네. 이쪽. 네.
네, 대표님께 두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펜앤드마이크 선우은호 기자입니다. 우선 지금 수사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특검은 시간 끌기 아니냐는 의혹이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질문이고, 두 번째는 어제 김용 부원장에 대해서 결백을 믿는다라고 주장하셨습니다. 근데 김용 부원장이 혐의가 사실로 밝혀질 경우 이거 이후에 대표님의 입장이나 의견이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네, 가정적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가정적으로 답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랫동안 함께한 사람이고 믿고 함께한 사람이고 지금도 저는 여전히 그의 결백을 믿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 답변 안 해주셨는데.
네, 이건 이따 나중에 한꺼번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기 채널A.
그리고 제 아, 말씀을 좀 드리는 게 낫겠네요. 어, 지금 검찰이 이 사건을 수사한 지가 지금 일 년이 훨씬 넘었습니다. 아마 어, 또 실패하면 또 다른 시도를 하겠죠. 끝도 없이 이 사건을 에, 끌고 갈 수는 없습니다. 에, 이제는 적정하게 진실을 공정한 방법에 의해서 규명하고 종결을 할 때가 됐습니다. 어, 사건을 만들어내는 것이 수사는 아닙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아, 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저 채널에이의 유주은 기자입니다. 두 가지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이 저기 이 무한대로 할 수는 없고, 네,
네, 제가
네, 짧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김용 부원장을 믿을 만한 어, 사람이다 계속해서 언급해 주셨는데 이 사실관계를 직접적으로 언제 좀 확인을 하셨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당 일각에서는 어, 대표님의 사법 리스크가 좀 본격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입장도 궁금합니다.
네, 오늘은 특검 얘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김용과 관련된 것은 이제 검찰의 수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에, 여기서 이제 언급하는 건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요. 어, 특검과 관련된 좀 질의를 집중적으로 좀 한 두 분만 더 받고 기자회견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저는 미디어오늘의 조현우 기자입니다. 그 부정돈을 그 이름도 어제, 어제도 말씀하셨던 그 받은 적이 없으셨다고 했고 오늘도 사적인 이익을 취한 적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이게 부정돈이든 그, 어, 그 부정하지 않은 돈이든 어, 이제 김용 부원장을 통해서 어떤 그런 그 정치 자금을 어떻게 좀 정치 자금이나 어떤 대선 자금이나 이런 것들을 좀 기여받았거나 받은 적이 있었는지 그 말씀도 좀, 좀 궁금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런 얘기를 정확하게 안 하면 이제 나중에 뭐라고 할 것 같은데, 정식 후원금을 냈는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법, 합법적 범위 내에서 뭘 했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죠. 뭐 예를 들면 어, 정치 후원금을 법적으로 허용된 범위 냈는지 안 냈는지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고, 어쨌든 제 분명한 것은 법이 허용을 하지 않는, 어, 옳지 않은 돈을 받은 일이 전혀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도 물론 받은 일은 없습니다. 네.
네, 오마이뉴스. 네.
나중에 혹시 무슨 정치자금으로 낸 게 있는지 체킹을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오마이뉴스 박수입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laughs> 그 특검 관련해서 사실 이게 대선 때에도 계속 제안을 하셨던 건데 수용이 안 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협상이 좀 결렬이 되거나 제대로 이뤄지지 않는다면 단독으로라도 처리를 해야 된다고 보시는지 궁금하고요.
네.
이게 어쨌든 대장동 의혹이 대선 자금 국면으로 좀 의혹으로 국면이 달라졌는데 특검 외에도 좀 어떻게 향후 대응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네, 그 다른 특검에 관한 이야기 외에 다른 부분은 지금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게 적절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건 이제 내부적인 당내 논의를 또 거쳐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저는 국민의힘과 이제 현 정부에서 이걸 거부할, 거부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보면 어, 전에 특히 이제 대선 때의 대통령 후보의 태도를 보면 안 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저는 거부한다고 이번에는 물러서지 않는다. 거부할 경우에는 우리 민주당이 가진 힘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특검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번 이제 작년 일 년 동안도 저는 특검을 진심으로 하기를 원했고 이렇게 질질질 끌면서 어, 좀 극단적인 경우에는 관련자들 회유를 통한 사건의 왜곡 조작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았기 때문에 저는 특검을 원했는데 이 여야 간 협의를 해보면 어, 부산저축은행 수사 문제는 빼야 된다라든지 자꾸 어떤 건 빼고 하자 이렇게 앞으로는 동의하면서 뒤로는 발목을 잡는 그런 행태를 저는 국민의힘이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에, 그래서 실질적으로 국민의힘이 통상하는 것처럼 앞에서는 찬성하고 뒤에서는 막고 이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대표적인 경우가 이번에 쌀값 정상화법 같은 것인데요. 어, 이 국민의힘이 이번에는 국민들 속이지 말고 어, 이때까지 명시적으로 얘기한 것처럼 특검하자라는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어, 만약에 또 발목 잡기 형국으로 시간을 끈다든지 사실상 거부한다면 어, 국민이 맡긴 권한을 행사하는 것이 맞지 않겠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받고 저, 저, 오늘 질의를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 마이크를 좀 드리겠습니다.
아, 저 뉴시스 하지현입니다. 그, 그동안 그 본인 수사 관련해서 입장 말씀 아껴 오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시게 된 계기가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도 좀 더 적극적으로 국민들에게 해명할 계획이 있으신지 질문드립니다.
음, 제가 이제 이 말씀 드리기 전에 하나 좀 명확하게 말씀드릴 것은 일부에서 생각하는 것처럼 이거는 음, 그 대통령 부인에 대한 특검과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그거는 음, 관련 짓지 않아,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 관계없이 예, 추진하자는 게 제 의견이라는 말씀드리고, 아까 제가 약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음, 이 대장동 개발 문제는 저로서는 어, 정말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이라고 스스로 자부하는 사업이었고, 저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제가 관할하던 직원들 일부가 이 부정한 일에 연루가 된 오점이 있습니다만, 그 점은 직원 관리상의 제 부족함으로 제가 전에도 이미 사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당시에 국민의힘이 원하는 바대로, 국민의힘이 원하는 바대로 엘에이치를 포기시키고 공공개발을 포기시키고 민간 사업자들에게 사업권을 인정해 줬더라면, 그거 제가 쉽게 그냥 허가라고 하는데 도장만 찍어줬더라면 어, 이 개발 이익을 백 퍼센트 그들이 다 가졌을 테고, 그들은 오십억 클럽이 아니라 백억 클럽을 만들었겠죠. 그런데 제 입장에서는 이걸 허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국민들이 맡긴 권한을 행사해서, 인허가권을 행사해서 생긴 이 택지 개발 이익을 왜 특정 소수가 다 가지느냐. 이건 국민이 가져야 한다라는 제 신념 때문에 제가 공공개발을 하려고 했고, 그런데 국민의힘이 이거를 또 당시 시의회가 나서서 어, 전원일치돼서 막았고, 그래서 불가피하게 어, 포기할 수는 없어서, 포기할 수는 없어서 어, 민간의 자본을 동원하되 이익을 환수한다. 네, 그러나 이게 또 비율로 정하거나 이러면 또 부정부 비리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비용을 부풀린다든지 또는 이익 배분을 둘러싸고 공무원들을 매수, 회유한다든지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확정 이익을 저희가 확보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확정 이익을 확보했고, 그러고도 제가 이미 인허가가 진행 도중에 추가 부담까지 시켜서 그들로부터 온갖 비난을 받, 받았다. 이거 객관적인 팩트 아닙니까? 그리고 그들은 저한테 일부 직원과의 부정한 관계를 숨기려고 노력했다는 거 그들이 스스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당연히 알 수가 없었죠. 그런 사람들이 갑자기 이제 대선 자금을 저에 가까운 사람에게 주었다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과연 이게 사실에 부합하겠느냐. 여러분이 당사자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사업하는데 막 방해하고 막 천백억이나 추가 부담시키고, 그래서 뭐 욕, 욕 정말 속된 표현으로 욕 나오게 한 사람인데 이미 그 사업 다 끝났는데 왜 돈을 주겠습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지금 김용 개인에게 준 게 아니라 대선 자금으로 줬다고 지금 주장을 하니까 하는 말입니다. 네?
뭐로 줍니까? 여러분 같으면 주, 주시겠어요? 내가 내 돈 들여 사업하고 있는데 내가 다 그 개발 이익 다 가져야 되는데, 응? 그 사업권 공공개발 한다고 해서 빼앗고 거기다가 추가 부담까지 시키고, 시키고, 응? 공모서에 없던 사업 협약된 내용 말고 거기다 추가로 천백억이나 더 부과시키고 이 욕, 이렇게 욕 나오게 한 사람을 그 사업 다 끝난 다음에 왜 돈을 준다는 겁니까 대체? 그리고 남욱은 왜 진술을 바꿨을까요? 자유로운 상태에서 언론사와 인터뷰했던 내용 십이 년간 try를 <laughs> 해봤는데, 그 표현, 이거 표현, 표정도 재밌지 않습니까? try를 십이 년간 해봤는데, 어, 씨알도 안 먹히더라. 어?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일 년 지난 다음에 그 이전에 돈을 몇 억을 저를 위해서 줬다. 대선 자금으로 줬다. 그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게 에, 저는 국민들께서 판단하시리라고 봅니다. 국민들께서 에, 국민을 조작이 가능한 대상으로 여기는 정치인들도 있지만 저는 국민의 집단 지성을 믿는 사람입니다.
네. 그 화천대유 대장동 개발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 또 국민의힘에게 공식 요청합니다. 특검을 어, 수용하도록 요청드립니다. 어, 떳떳하다면 어, 특검을 거부할 이유가 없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어, 이재명 대표님의 특별 기자회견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음, 고생하셨어요. 볼펜 달라는 거지?